다들 갔어. 언제까지 소파에 누워있을 거야? 어지러워서 그냥 제신율 씨 집에서 하룻밤 쉬고 싶다고? <laughs> 여긴 네 집이라는 거 잊었어? 주량도 얼마 안 되면서 왜 그렇게 많이 마셨어? 이제야 네 몸 상태를 깨달은 거야? 눈 비비지 말고 자려면 침대로 가. 뭐가 그렇게 웃겨? 응? 고맙다고? 상 받은 걸 말하는 거야? 그건 네 공로지 나랑은 상관없어. 서프라이즈 파티도 A팀 사람들이 제안한 거니까 그 사람들한테 고마워해야지. 난 그저 조금 도와준... 아, 바보같이 웃다가 갑자기 안기고. 이제 또 뭘 할 건데? 나? 난 하고 싶은 게 있긴 하지. 이 골칫덩어리를 데려가 재우는 거야. 어디가? 네 침실은 이쪽이야. 됐다. 방금 안고 싶어 하지 않았어? 그럼 떨어지지 않게 꽉 안아. 우선 옷부터 갈아입고 자. 못 들은 척 갸웃거리지 마. 하, 주정뱅이랑 싸우기 힘드네. 그럼 내가 벗겨줄 테니까 움직이지 마. 뭐 하는 거야? 난 안 도와줘도 돼. 손 좀 가만히 둬. 하지 말라니까. 괜찮아? 조심하라고 했잖아. 결국 떨어졌네. 네 립스틱이 내 얼굴에 찍혔어. 네 흔적을 지우지 말라고? 또 엉뚱한 소리 시작이군. 인간은 영족과 달라서 냄새를 남길 수 없어.
내 몸에 함부로 문지르지 마. 똑바로 앉아. 카페트에서 또 뭘 만지는 거야? 테이프? 그걸로 뭐 하려고? 음? 예전에 본 영상에서 주인이 외출할 때 고양이 강아지가 같이 따라가겠다며 얌전히 캐리어 안에 들어갔다는 거야? 그래서 나를 캐리어 안에 넣어서 같이 출장 가고 싶다고? 당연히 안 되지. 내가 무슨 고양이나 강아지도 아니고. 그리고 넌 이미 출장에서 돌아와서 집에 같이 있잖아. 그러니까 출장 가 있는 보름 동안 외로웠다는 거야? 나? <laughs> 음, 조금은. 보름 동안 누구 목소리를 못 들으니 확실히 가끔은 너무 조용한 것 같았어. 내 대답에 만족해? 다음에는 꼭 같이 가야 한다고? 자기 일은 자기가 해야지. 이제 혼자서 할 능력이 되니 다른 사람에게 의존할 생각 마. 그래도 멀리서 지켜볼게. 내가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았다고? 그럼 알면서 왜 물어? 아, 애교라고? 안 된다고는 안 했어. 아, 또 갑자기 달려들고. 조심해. 내가 보기엔 너야말로 캐리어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고양이 강아지 같아. 자꾸 안기고 귀찮고 까다롭고. 왜 그래? 방금 전까지만 해도 막 달려들더니 이제는 눈이 금세 감기려고 하네. 졸린데 자기는 아쉽다고? 뭐가 아쉬워. 말했잖아. 넌 이미 출장에서 돌아왔다고. 안심하고 자. 자고 일어나도 난 여기 있을 거니까. 어? 같이 자자고? 잠깐. 여기에 끌어눕히지 말고. 아니면 우리 둘이 이렇게 작은 캐리어 안에서 같이 잘 수 있을 것 같아? 왜 그쪽으로 몸을 쪼그려? 정말 나한테 자리를 양보하려고? <laughs> 그런 자리 필요 없어. 침대로 가자.
손 들어봐. 뭘 하려고 그러는 거겠어? 잠옷으로 갈아입혀주려는 거지. 음, 왜? 여기 있으니까 내 이름 그만 불러도 돼. 너를 바보새라고 부르는 게 아니었는데 이걸 이제서야 깨달았네. 고양이 아니면 강아지라고 불러야 했어. 왜 또 달라붙어? 그래. 어디 안 갈 테니까 같이 자자. 초조해하지 마. 머리 좀 기울여봐. 목걸이 빼줄게. 누가 시중 들어주니까 편해? 그르릉거리는 소리가 나기 직전이었어. 자, 이제 귀걸이. 아, 아파? 살살 할게. 이제야 얌전해졌네. 아까처럼 막무가내로 굴지 않고. 졸리긴 졸린가 봐. 자, 이제 다 뺐어. 버티지 말고 먼저 자. 옷 갈아입고 금방 올 테니까. 아직 안 잤어? 계속 눈을 뜨고 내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던 거야? 어디 안 간다고 약속했잖아. 이제 안심돼? 아직 아니라고? 그럼 어떻게... 아. 이렇게 꽉 안고 있으면 안 더워? 내 몸이 시원해서 기분 좋다고? 그래. 그럼 좀 더 꽉 안아. 나도 아침까지 놓지 않을 거니까. 안심하고 자. 자고 일어나도 난 여기 있을 거니까.
이제 또 안 졸리다고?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걸 보니 정말 많이 취했나 보네. 왜 그렇게 억울한 표정을 지어? 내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닌데. 내가 거짓말을 한 것도 모자라 비웃기까지 했다고? 비웃은 게 아니라 사실을 말한 거야. 그리고 난 널 속인 적 없어. 출장도 같이 안 가고 네가 상 받는 것도 직접 안 보고 같이 기쁨을 나누지도 않았다고? <laughs> 네가 성장하는 걸 지켜보고 계속 네 곁에 있겠다고 했지. 네 옆에서 한 발짝도 떨어지지 않겠다고는 안 했는데. 현장에 있진 않았지만 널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. 그리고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 누군가랑 매일 전화를 하지 않았어? 가끔은 한밤중에 걸어와 내 잠도 깨우면서. 상을 받은 다음에도 내가 바로 연락했잖아. 뭐가 달라? 이게 거짓말이면 네가 평소에 떼쓰는 건 뭔데? 벌을 준다고? <laughs> 어떻게 벌을 줄 건데? 여기엔 네가 장난칠 수 있는 게 없을 텐데. 깃털? 너... 느낌이 어떻냐고? 간지럽지. 그것 말고 또 어떤 느낌이 들길 바라는데. 잠깐, 어딜 만지는 거야? 그만 내려가. 주정뱅이랑 실랑이 하고 싶지 않거든. 손 좀... 너... 계속 장난칠 거야? 이건 압수야. 재미있다고? 그렇단 말이지. 그럼 너도 당해보는 게 어때? 그럼 목부터.
왜 피해? 재미있다면서. 아직 아래로 내려가지도 않았는데 조금 전까지는 기세등등하게 나한테 벌을 주겠다더니 왜 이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? 응? 입을 벌리라고? 왜? 깨물지 마. 이렇게 세게 물다니. 네가 뭐 야생동물이야? 굳이 그렇게 말한다면 맞긴 하지. 인간도 영족도 모두 동물이고 모두 본능과 욕망이 있으니까. 그래서 당연히 받은 대로 돌려줘야지. 살살 못하겠는데. 응? 그럼 계속해? 그럼 네가 말해봐. 뭘 계속하라는 거야? <laughs> 왜? 이제 또 안 졸려? 네가 정말 취한 게 맞는지 의심되기 시작했어. 하지만 정말이든 아니든 난 이제 멈추지 않을 거야. 그럼 목부터. 그냥 해본 말이야. 난 너처럼 악취미는 없어. 내 말 듣고 있어? 또 뭘 보는 거야? 인형? 그걸로 뭐 하려고? 안고 잔다고? 내가 지금 너한테 무슨 대답을 바라는 건지.
가져가. 정말 쉽게 만족하네. 어? 만족 안 했다고? 그럼 뭘 더 원하는데? 왜 그런 눈빛으로 보는 거야? 인형의 감촉이 내 꼬리만 못하다고? 엉뚱하긴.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놔. 어차피 안을 수 있는 다른 물건은 없어. 없다면 없는 거야. 그만 더듬어. 아, 너, 손 놔. 손 좀 가만히 있어. 알겠으니까. 이번이 마지막이야. 표정이 이렇게 금방 변하네. 넌 정말. 다음은 없어. 이리 와. 가만히 좀 있어. 네 두 손을 고정시켰을 뿐이야. 주정뱅이 주제에 버둥거리긴 정말 귀찮네. 난 거짓말 안 했어. 네가 방금 꼬리털의 복슬복슬한 촉감을 느껴보고 싶다고 말했잖아. 느끼는 건 꼭 손으로 할 필요 없으니까. 화 안 났어. 그냥 고생 좀 시켜야 네가 오래 기억할 것 같아서. 자, 어디부터 시작할까? 대답 안 해? 그럼 아직도 버둥거리고 있는 오른쪽 다리부터 시작하지. 움직이지 마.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잖아. 그러니 잘 느끼고 이 감각을 기억해. 저는 내 꼬리가 마음에 든다고 했잖아. 지금은 어때? 왜 입술을 깨물어? 피하지 말고 고개 돌려봐. 마음에 들어? 아니면 싫어졌어? 그래? 그럼 계속할게. 반대쪽도 간지러워. 그럼 좀 더 가운데로.
왜 또 말이 없어졌어? 이렇게나 떨리다니. 이 정도면 대답으로 생각할게. 그럼 통과한 걸로 칠게. 이제 어떡할 거냐고? 그야 당연히 계속해야지. 네 피부 구석구석이 이 감각을 제대로 느낄 때까지.